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채영입니다. 저는 주로 궁중장식화 화원으로서 우리 전통 그림을 재현하고 모사하는 작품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옛날 궁궐에 도화서 화원들이 그렸던 작품을 모사하는 작가이기 때문에 그 재료부터 전통 기법을 지금까지 꾸준히 재현을 하면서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작품은 주로 이제 산수 쪽으로 가고 있고요. 요거는 비단의 청록산수라고 해서 재료도 옛날에 도화서 화원들은 비단에 석채를 썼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재료도 석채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도원도라고 해서 무릉도원도를 그린 거기 때문에 옛날 선비들이 그 도원도에서 차를 마시고 다도도 하고 자기의 그 삶을 되게 여유롭고 평화롭게 지냈던 그 삶을 도원도를 제가 표현한 작품입니다. 요것도 이제 청록산수고 비단을 석채를 써서 그린 거인데요. 조춘도랑 누각도고 요것도 재현 작품입니다. 그리고 재료도 옛날 전통 기법으로 저희 고급 비단에다가 석채를 써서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배접이라든가 모든 거를 제가 직접 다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징 작품 금리산수인데요. 금을 한 다섯 번 정도 구워서 제가 그 옛날에 그렸던 이징 작품을 어, 고, 어, 강산청원 고사, 고사한 거라는 산수인데 어, 그거를 제가 재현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올해가 흑 호랑이 해기 때문에 어, 저희 가족 사랑 그리고 행복 건강을 담아서 요거는 한번 비단의 창작을 제가 해봤어요. 그래서 어, 기쁠 희자랑 범자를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랑을 많이 주고 싶어서 하트를 많이 담은 제 창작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호피 무늬에다가 뒤에 비단의 장점이 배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뒤에 배채도 제가 했고 앞에는 한 털을 한 아홉 번 정도 쳐서 좀 깊이감을 준 작품입니다. 요것도 이제 비단에 석채랑 순금을 썼어요. 그래서 비단의 장점이 배채이기 때문에 뒤에, 어, 먹을 이용해서 회색빛을 깔아주었고, 앞에는 저희 이제 경명주사라는 약간 부적에 쓰는 재료인데, 어, 에너지가 나오고 나쁜 기운, 삿된 기운을 쫓아내는 그런 재료입니다.
그리고 이 기린은 상상의 동물이에요. 그래서 상상의 동물이 저희 이제 가족을 지켜주고, 영지버섯은 장수와 오래도록 사랑을 이어가라는 의미로 둘이 같이 영지버섯을 물고 있고, 요 바위도 장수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석채와 옛날 기법대로 해서 제가 금 순금을 써서 좀 재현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창작을 같이, 전통과 창작을 같이 지금 하고 있고요. 제가 주로 그리는 그림은 청록산수, 주로 이제 옛날 우리 선비들이 많이 산과 경치를 즐겼어요. 근데 저도 지금 제가 즐겁게 산을 가까이 하고 경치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와 맞는 그림이 뭘까 생각하다가, 아, 산수가 제, 저를 마음을 되게 편안하게 해주고 뭔가 이게 건강하게 해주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산을 자주 찾다 보니까 저와 맞는 그림은 산수인 것 같아서 지금은 산수 작품에 저희 모든 시간을 담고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 작품을 어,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져서 너무 감사합니다. 박채영이었습니다.